해는 져가지고 좀 서늘하니 그나마 걸을만한데 덥긴 더워. 아, 그리고 이거 너무 더워. 너무 더워. 20시 53분이네. 31도래. 아우 더워. 여기는 크레마 역이라고. 아, 힘들게 왔습니다. 여기도. <laughs> 이탈리아 기차가 맘대로 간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이렇게 맘대로 갈지 몰랐기 때문에 집주인이 10분만 기다리면 내가 데리러 가겠다 이래가지고 데리러 와라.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볼 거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 역에 오는 많은 외지의 여성들, <laughs> 대부분 여성들, 남성들도 있겠지만 Call Me by Your Name이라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코로나 걸렸을 때 우연치 않게 보고 공감이 좀 많이 가서 그냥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 내용인데 어떤 사람은 이 사랑을 왜 놓게 되는지, 어떤 사람은 왜 그 사랑에 맹목적으로 되는지 그런 것들, 그런 마음이. 그리고 티모시 샬라메가 너무 연기를 잘했고 감독님이 루카 감독님이라고 그분이 감독님인데 이 동네 사신대요, 크레마에. 그러니까 뭐 원작 소설이 있는데 그냥 북부라고 안 나오고 이탈리아 어느 시골 마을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 나도 시골 마을인데 우리 동네에서 찍지 뭐 해가지고 크레마에 찍게 됐다는 거야. 근데 내가 여기서 계속 촬영해 보는데 특히 크레마는 지금 운전이 너무 좋아 보이거든? 이 작은 동네 운전, 아, 또 고민되네. 내가 마음을 가다듬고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빌리게 되면은 6일 빌리는데 싸게 빌려도 한 140? 그래서 제가 지금 하루 빌리는데도 7, 80 이렇게 드는데 지금 렌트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분위기. 아, 그리고 이거 너무 더워. 너무 덥고. 저 아저씨인가? 이 아저씨 자기 차 번호 왜 안 알려줘 근데. 그래서 끊겠습니다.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좋은 경치에 집주인이 여기를 소개시켜줘서 일로 와봤습니다. 저기 보이는 역 커플이 완전 로컬 식당이어가지고 이탈리아어로 써있으니까 내가 막 핸드폰 들고 찾고 있으니까 여자분이 되게 귀여워요. 귀여우신데 도와줄까? 이러면서 뭐 먹고 싶냐고 스파게티 먹고 싶다 그랬더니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설명해 주는데 도움을 주셔서 대충 내가 beef를 못 먹으니까 beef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아서 beef가 거의 안 들어가는 거의 해산물인 것 같아서 맨 위에 있는 거 시켰어요. 보통 누가 얘기했지? 김영하 작가님이 얘기해줬나? 맨 위에 있는 게 가장 빨리 나오고 가장 자신 있는 거기 때문에 있는 거고 <laughs> 맨 마지막에 있는 거는 한번 도전해봐라 라는 메뉴라고 해서 크레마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크레마는 조용하고 이 작은 마을에 동양인이 별로 안 오기 때문에 저도 후기에서 많이 봤듯이 동양인만 지나가도 되게 쳐다본다고 많이 안 오니까. 그리고 동양인 들어오면 되게 당황한다고. 영어 해야 하니까. 그래서 조용하니 좋네요. 지금 밤 8시인데 이렇게 밝아. 우리나라로 치면 지금 한 7시 되면 이건데 9시 해가 진대. 약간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걸어서 세계 속으로 아니야, 완전히. 그렇게 돼야지 좀 여기 사람들 문화? 라이프? 이런 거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아, 모기가 있구나. 아, 모기 몰랐는데. 그다음에 저녁을 막 일찍 닫고 이러면은 저녁 놓칠까 걱정하는데 우선 이 레스토랑은 새벽 12시까지 한대. 그게 더 웃겨. 배부르네. 별로 안 부를 줄 알았는데 역시 맛있고 소스 같은데 나도 요리를 해보니까 좀 공을 들이면 배가 불러. 조금 먹어도 별거 없는데도. 오늘 메뉴 성공적. 어쨌든 아씨, 모기가 발을 다 물어가지고 나 다음부터 야외에서 안 먹어. <laughs> 먹어도 좀 고민해보겠습니다. 아우, 더워. 8시 51분인데도 약간 분위기 이렇고 여기 동네. 아, 어디서 사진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 아, 좀 지쳐서 이제 20시 53분이네. 31도래. 해는 져가지고 좀 서늘하니 그나마 걸을만한데 덥긴 더워. 아, 좋아요. 이 동네 되게. 이런 느낌 너무 좋지 않나요? 이런 동네? 약간 거리 느낌은 또 아저씨 세 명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어느 나라 막론하고 우리나라는 잘 모르겠는데 왜 진짜 서양 할아버지들은 약간 수다스럽고 귀엽고 젊은 애들은 새침하고 그런, 우리나라도 그런가? 어쨌든 아, 좋다. 아, 또 녹화를 안 눌렀네? 아, 또 열심히 지금 여기 내 숙소고 조용하고 아저씨가 자전거 두 개 빌려갖고 다시 나가야겠다. 금요일 밤이라서 밖에 되게 지금 아주 시끄럽다고 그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되게 활기찹니다. 아까와 다르게. 젊은 애들이 신나서 나왔어 지금 막. 쟤네 다 어디 간지 모르겠어. 아, 다 재밌겠다. 그래서 저 중앙광장 한번 가볼까? 나온 김에? 저기서 뭔가 다 이루어지겠죠? 영화에서 애들이 막 무슨 댄스 파티 가고 이러는 게 나오는데 그 실제로 25일 날 열린대요. 근데 <laughs> 내가 난 25일 날 로마에 있을 거야. 그것도 심지어 그 댄스 파티 열린 시간에 상공에 있을 거야 또. <laughs> 이탈리아를 벗어났겠지?
이제 다들 이쪽으로 향하는 거 보니까 뭔가 역사가 저 중앙광장 어디선가 열리나 봐. 아니, 딱히 나와도 별일 없는데? 도대체 다 왜 일로 향하는 걸까요? 저 끝에 뭐가 있나? 저 끝에까지 아까 내가 갔다 별거 없던데. 아, 너무 더워. 오늘 생각했어. 오후에는 절대 안 돌아다닐 것이다. 어차피 거의 크레마에 한 3박 4일 있고 하루만 시르미오네 갔다 올 거니까 시르미오네도 아침에 갔다 올 것 같아. 들어가서 씻고 좀 누워있다가 금방 잘 것 같아. 너무 피곤해서. 들어갑니다. 이 아저씨가 열쇠를 엄청 많이 줬어. 열쇠 3개밖에 안 쓰는데 왜 나한테 많이 줬는지 모르겠어. 하, 힘들다. 조명이 너무 밝아서 그냥 조명 꺼놨고, 아이고, 자, 이쪽이 부엌. 여기 아저씨가 cutlery랑 다 있고, 이게 식기세척기도 있는데 뭐 내가 얼마나 먹는다고. 이게 어디 있어? Cutlery까지 쫙 다 있어요. 몇 명이 있으라고. 근데 식료품점은 문을 닫았어. 그리고 열쇠. 이거 봐봐. 뭐 자기 집 열쇠까지 나한테 다 준 것 같아. 차 열쇠랑. <laughs> 뭐 이렇게 열쇠를 나한테 많이 줬지? 필요한 것만 빼서 갖고 다니까. 아우, 너무 무거워. 나 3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자전거는 필요할 때 쓰고. 이게 뭐야? 와이파이인가 이거는? 이건 뭐지? 모르겠다. 그리고 왜 거실 맞다. 이렇게 거실이래. 여긴 에어컨이 안 된대. 그래서 가을에 오면은 뭐, 저기 문이 또 열려있네? 이거 뭐 자동문이구나. 이거 문 닫아야 하나? 아이고. 됐다. 아니, 저기 모기가 있더라고. 아이고, 닫아놔야 돼. 모기 들어와. 아, 모기 취약하단 말이야. 아저씨의 센스. Call Me by Your Name DVD. 내가 아직 켜줬는데 아까 내가 껐어. 저기 나온다고. <laughs> 근데 vinyl이 있더라고요, 여기. 너무 놀랬잖아. 그래서 있어, LP가 여기. 확실히 아저씨 취향인 것 같아. 그래서 아, 내가 좋아하는 vinyl 갖고 올 걸이라고 생각하다가 무슨 소리야. 무슨 여행 오는데 어떻게 vinyl 갖고 와. 껴안고 오지 않는 이상. 그래서 여기 선풍기가 있대요. 근데 더워서 여기 잘 안 있을 것 같아서 여기는 우선은 불을 끄고, 아저씨 걱정하니까. 그리고 부엌도 지금 쓸 일 없으니까 복도 정도만 켜놓으면 될 것 같아. 복도도 끌까? 이제 여기까지만 켜놓읍시다. 좀 방이 좀 어두우니까. 아, 시원하다. 나 에어컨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그리고 화장실 거울도 센스 있고. 이탈리아 비데와 샤워. 이거 내가 너 이거 보고 놀랬어. 세탁기. 그래서 지금 오늘 땀 많이 났는데 이거 우선 빨려고 옷을 다. 그리고 이 로봇 청소기도 있고. 세종에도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다시 누워야지. 아, 누워있다가 좀 지칠지 모르겠지만.
지금이 시간이 10시가 다 돼가는데 10시 30분까지만 누워있다가 도착했어요. 아!